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오늘은 명절을 앞두고 만두를 맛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돼지고기 사백 그램, 소고기 사백 그램 반씩 준비했습니다. 돼지고기만 넣는 것보다 소고기를 섞어주게 되면 고소한 맛이 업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물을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 낭창하게 좀 물을 붓고 끓여주세요. 당면은 백 그램 삼십 분 전에 불려 놓았습니다. 백 그램을 불리면 이 정도 됩니다. 이거를 끓는 물에 넣고 당면을 좀 부드럽게 삶아주세요. 뽀글뽀글뽀글 끓어오르죠? 색깔이 투명하게 보이면 바로 건지세요. 이렇게 삶아주지 않고 하면 딱딱한 맛이 있기 때문에 좀 한번 삶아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건지시고 물은 버리지 마세요. 당면은 찬물에 헹굴 필요 없고요. 그냥 물기를 빼줍니다. 당면 삶은 물은 그대로 버리지 말고 놔두시고 여기다가 숙주나물 넣습니다. 숙주나물은 삼백오십 그램 준비했습니다. 삶아주세요. 숙주를 넣고 뽀글뽀글 끓어오르죠? 한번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 주시고 다시 한번 끓어오르면 숙주를 건져주세요. 자, 숙주나물 뒤집어주고 보글보글 끓죠? 드러나 보시면은 잘 삶아졌어요. 너무 삶으면 물컹거려서 맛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 숙주나물도 다 씻어 놓은 것이니 물에 헹굴 필요 없고 그대로 건져서 물기를 빼주고 열기만 식혀줍니다. 여기 두부는 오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재래시장 가시면 직접 만들어 놓고 파는 손두부가 이렇게 단단하면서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런 걸 구입해서 쓰시면 물기도 안 생기고 만두 안에 포슬포슬하게 맛있게 나오죠. 두부는 일부러 깰 필요 없으시고요. 이렇게 좀 짜게서 주머니에다가 넣어주세요. 주머니에다 넣고 두부를 이런 식으로 주물러 주세요. 그러면 덩어리가 풀어지겠죠? 덩어리를 이런 식으로 해서 풀어준 다음에 물기를 꼭 짜줍니다. 최대한 짜주세요. 자, 이 정도 짜지면 된 것 같습니다. 숙주나물도 꼭 짜주세요. 이건 면보에 넣지 않아도 괜찮아요. 손으로 꼭 짜시면 됩니다. 물기 짜놓은 숙주나물은 곱게 다져줍니다. 양파 반 개 들어갑니다. 얇게 이것도 다져주셔요.
표고버섯 두 개 들어갑니다. 표고버섯은 깨끗하게 키친타올 같은 걸로 먼지를 제거해 주시고 준비합니다. 자, 뿌리 부분 흙이 묻은 건 잘라내 주세요. 부추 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만두에는 부추가 좀 들어가 줘야지 향긋하니 맛이 좋습니다. 쫑쫑 잘게 썰어주세요. 대파 한 줄 들어갑니다. 대파도 잘게 썰어주세요. 돼지고기는 핏물이 거의 없어요. 소고기는 핏물을 살짝 제거해 주세요. 키친타올을 밑에 깔고 꼭꼭 누르셔서 핏물을 닦아줍니다. 자, 자, 당면이 물기가 쭉 빠지고 식어 있죠? 아주 차갑게 식었어요. 그러면은 붙어 있어요. 이렇게 떡져서 붙어 있으면 참기름 한 숟가락만 이렇게 바르세요. 그래서 조물조물하면 당면은 풀어지게 돼 있습니다. 풀어진 거는 가위로 이용해서 이렇게 도마에 자를 필요 없이 가위로 잘라줍니다. 거기에 양념을 먼저 해주세요. 청주 한 숟가락만 넣습니다. 돼지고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잡냄새를 좀 없애주기 위해서 이게 보시면 생강청 반 숟가락 정도입니다. 생강청이 없으시면 생강가루라도 약간 넣으시면 됩니다. 진간장 두 숟가락 들어갔고요. 굴소스 한 숟가락입니다. 감칠맛을 좀 내기 위해서 굴소스 한 숟가락을 넣습니다. 자, 알룰로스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설탕을 쓰셔도 되고요. 올리고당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후춧가루 적당히 다섯 번 정도 넣습니다. 고기가 간이 배게 조물조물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당면 다져 놓은 거 넣어주시고요. 차례대로 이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두부 들어갑니다. 표고버섯도 넣고요. 양파 들어갑니다. 숙주나물도 옆에 넣어주시고요. 자, 부추 썰어 놓은 거 다 넣어주시고요. 대파도 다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 두 숟가락 들어갑니다.
계란 세 알을 까놨습니다. 계란 세 알을 넣어주시고요. 만두 속이 골고루 좀 엉겨 붙을 수 있게 감자 전분 세 숟가락만 넣겠습니다. 그래야지 잘 엉겨 붙어서 겉돌지 않고 딱 달라붙죠. 자, 거기에다가 참기름 두 숟가락만 넣을게요. 골고루 치대서 섞어줍니다. 만두속이 좀 싱거워요. 네, 소금 반 숟가락만 넣을게요. 이 만두피는 재래시장 가면 국수집에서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 데서 구입을 해왔어요. 한 숟가락씩 해서 만두 속을 듬뿍 넣어줘야 맛있습니다. 가장자리에 물을 살짝 발라주세요. 그래야 만두가 잘 붙는답니다. 만두는 취향껏 알아서 모양을 작고 예쁘게 만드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를 눌러주시고 이제 길게 할 분들은 쫙 옆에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눌러서 딱 잡아주시고요. 또 반대도 이런 식으로 해서 옆에 눌러주세요. 꼭꼭 가운데를 한 번씩 눌러줘야지 잘 안 떨어지겠죠? 만두피가 생만두피를 썼더니 진짜 잘 붙습니다. 착착 잘 붙어요. 가운데를 쫙 눌러주시고 만두속이 삐져나오면 살짝 눌러 놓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고 나서 동그랗게 할 거면 여기 양쪽에 물을 좀 발라주시고요. 딱 아물어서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되세요. 한 번 더 꼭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절대 삐져나오지 않고 터지지 않죠. 만두를 다 빚었습니다. 물은 이제 넉넉히 붓고 찜통에 김을 막 올려주세요. 이렇게 팔팔 물이 끓고 있습니다. 삼배보자기나 면보가 있으면 밑에 좀 깔아주시고요. 만두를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만두를 달라붙지 않게 띄어서 넣어주세요. 찜통에 띄어서 넣어주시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그리고 만두가 투명하게 익을 때까지 푹 쪄줍니다. 네, 만두가 아주 잘 쪄졌습니다. 끓는 물에 이게 면보를 깔고 충분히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찌세요. 그래야지 안에 고기까지 다 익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만두를 잘 익었는지 속을 봐야 되겠죠? 한번 속을 잘라 볼게요. 아주 잘 익었습니다. 음, 간이 정말 짜지도 않고 맛있게 잘 되었습니다. 만두피가 찹쌀 섞인 만두피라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만두는 총 육십 개가 나왔습니다. 만두피를 육십 개 사다가 그 양에 맞춰서 했어요. 이제 어떻게 보관하냐면 이걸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계속 찌세요. 쪄서 식혀가지고 냉동 보관하시고 데워서 드시면 됩니다. 자, 고기만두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